그러니까 오적을 내려가라 뭐하라 이런 거 하더라고요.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다. 이건 카드예요. 별자리점이 아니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돼서도 제가 운세를 좀 볼 거예요. 따로 리딩을 좀 할 거예요. 최고위원회 박지원이 들어왔어요. 아, 최혁진이라는 사람은 겉으로 보면 막 사람이 막 일 잘하고 막 대단해 보이는데 김병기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빈수레가 요란하다. 겉만 번지르르하다. 내가 오늘 내가 박지원 의원도 좀 볼게요. 한미협상. 한미협상은 우리에게 이로운 쪽으로 결말이 날 것이다. 아, 우리 엄청 쥐어짤 거예요. 트럼프가. 아, 엄청 싸워야 돼요. 그리고 싸워야 되고 우리한테 유리하게 될 것이다. 이 사람 누구야? 어쩌면은 딜을 안 할 수도 있어요. 미국에서 우리가 철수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은 우리한테 유리하게 된다. 도와주는 사람 생겨요. I won't let you down, 미스터 Chung. 바이든이 그랬잖아요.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나 회사를 차려줘서 고마워. 왜 그렇게 쉽게 차려주냐고요. 애초부터 안 해줬으면 지금 하, 대통령 될 자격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우리한테 이롭게 돼요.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다 뺏지는 못하지만 아마 쬐끔 손해보는 건 있다 하더라도 어, 굉장히 싸워야 돼요. 투쟁을 굉장히 하고 난 뒤에 갑자기 일이 확 하고 풀려져요. 우리한테 이롭게 돼요. 절대로 불리하게 안 돼요. 이재명 대통령 아니었으면 우리나라 끝났어요. 진짜로. 이제 질문을 내가 몇 개 더 할 거예요. 한미협상에 대해서. 아, 또 다른 박지원이 있어요? 아.
이제 트럼프가 꼬리 내리게 된다. 엄청 힘들게 할 거예요. 엄청 힘들게. 트럼프한테 사고 생겨요. 무슨 사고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꼬리 안 내려요. 절대로. 꼬리 안 내리는데 유, 유리하게 우리한테 되나 보네. 꼬리 내린다. 꼬리를 안 내려요. 꼬리를 안 내. 사과도 안 하고 유감이다. 유감이, 윤석열도 똑같은 소리 했잖아요. 유감이다. 유감이라는 말이 사과예요? 그게? 사과라는 것은 I am sorry, I apologize 하는 게 사과죠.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미안합니다. 제가 그럴 뜻이 아니었습니다. 이게 사과예요. 아, 이거 뭐 생각해 보니까 좀 유감이네요. 뭐. 그게 사과예요? 참. 트럼프는 양보를 안 하네요. 근데도 우리가 이겨요. 그러면 질문을 어찌됐든, 어찌됐든 대한민국에 유리하게 결말이 지어진다. 미국과의 선을 좀 긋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앞으로. 아, 되게 시끄럽겠네. 우리에게 유리하게 결말은 지어진다. 엄청 엄청 힘들게 우리나라에 유리하게 결말이 지어진다 그랬죠, 제가. 우리한테 유리하게 결말이 지어져. 제가 두 번 물어봤죠.
완벽하진 않다 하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걸 얻어요. 그래서 어, 우리 쪽으로 완전히 불리하게 되진 않아요. 멈춰있는 시간이 좀 있을 거예요. 멈춰있는 시간이 있고 그리고 꼼짝을 못하는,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그리고 싸움 대판하게 되고 계속 싸워요. 막 여기서 난리치고 저기서 난리치고 그리고 뭔가는 끝나게 돼요. 미국과의 관계가 뭔가가 끝나든지 뭔가 새로운 일이 시작될 거예요. 다른 질문으로 물어볼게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위, 주제로 해서 읽어야죠. 이재명 대통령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는다. 이재명 대통령이 좋은 결과 얻는다. 세 번째 질문인데 다르게 묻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좋은 결과를 맺는다. 아주 찍어 누르려고 할 거예요, 우리를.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이건 러트닉 같아요. 상무위원인지 뭔지. 좋은 결과를 얻게 된다. 또 함정 파요. 절대로 함정에 빠지면 안 돼요. 또 함정 파놓고 기다려요. 이재명 대통령한테 백 퍼센트 유리하진 않아요. 이게 무슨 뜻이지? 한미 협상은 괜찮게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한테 유리한 것만 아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이재명 대통령한테 어, 반은 손해보고 반은 좀 그런 식으로 나가요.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굉장히 힘들게 한다 소리예요. 이재명 대통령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또 그래요. 거짓말하고 일본한테 하듯이 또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힘을 실어주는 게 정답이에요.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한테 힘을 실어드려야 돼요. 그러면 다른 식으로 또 물어봐야 되겠죠? 트럼프한테 유리하게 결말이 난다. 제가 같은 질문을 다 다른 거로 물어보는 거예요. 제 방법이에요. 답을 알아내는 방법. 트럼프 못 봤어요. 무슨 카드인지. 트럼프에게 유리하게 결말이 난다. 트럼프 죽나? 뭐 이렇게 안 좋아. 어미, 트럼프는 더, 더 안 좋네. 트럼프한테 좋게 결말이 난다. 아, 에이펙 오나 보네. 예. 해외로 와, 트럼프한테 좋게 작용한다.
한국이 보통이 아니라는 걸 알게 돼요. 야, 이거 만만한 사람들이 아니네. 와, 이거 만만한 국가가 아니네. 만만하게 본 거예요. 가지고 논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 작은 사람이 딱 하는 거 보고 와, 놀란 거지. 트럼프한테 유리하게. 트럼프한테는 더 안 좋아요. 훨씬 안 좋아요. 아이고, 트럼프한테는 더 안 좋아요. 트럼프한테는 되게 안 좋아요. 꼼짝 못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대통령들한테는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서로가. 근데 아주 힘들어지고 견딜 수 없이 힘들어지고 책임을 져야 되고 이 일 때문에 누군 트럼프가 죽게 되나? 트럼프 운세를 한번 봐야 되겠네. 진짜 힘들어요. 트럼프한테, 트럼프한테는 너무너무 안 좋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오히려 유리, 유리해요. 유리해요, 오히려. 트럼프 운세를 한번 볼게요, 제가. 트럼프는 손도, 손도 코로나 확산해요. 마스크들 쓰세요. 손에다가도 이렇게 막 색칠을 막, 아우, 색칠을 하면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cover, cover up을 하든지 고기만 발라가지고 뭘 하는 건지. 아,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리고 맨날 이러고 앉아 있어요. 이러고. Hunched over, you know? He's always hunched over like this. 이재명 대통령은 딱 이러고 앉아 있는데. 확산 추세죠. 이게 full moon이 Pisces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 Virgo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건강을 뜻하는 자리예요. 제 동, 점성학을 올려드렸는데 왜 읽지들을 않아요? 점성학을? 참네. 여러분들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채널들 이렇게 추천도 해드리고 이러는데 저는 채널을 추천을 해주기는 했지만 투자해라 뭐해라 하는 건 제, 저와는 상관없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혹시라도 잘못되면 내 책임 아니에요. 투자하고 이러는 거는 조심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제가 미국 끝난다고 육, 육, 육 년 전부터 얘기했잖아요. 육 년 전부터. 어려워도 그 미래를 얘기해 주는 거니까 그것만 보시면 돼요. 제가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앞으로. 예, 좀 늦었죠, 제가. 뇌경색이 뭐예요? 한국말로 하면 뇌경색 그럼 몰라요. 열린 공감의 스피커예요. 그래서 최혁진이? 매불쇼는, 매불쇼는 그, 그, 그런 정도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은. 최혁진 그 사람 운세 안 좋아요. 전세, 전, 전, 진실 드러나요. 진실 드러나서 트럼프 운세 보는 거예요. 내년에 팔월 달쯤 되면 트럼프인데 문제가 있을 텐데. 아, 몰랐어요, 저는. 몰랐어요. 변절됐어요? 조국이, 아, 미국이 반으로 남긴, 나뉜다 그런 거는 뭐 그게 꼭 국가적인 어떤 이렇게 geographically가 아니더라도 보수와 진보가 극단적으로 갈릴 수 있겠죠. 건강이 굉장히 나빠질 거예요, 이 사람. 매불쇼가 예전과 달라요? 커져서 그런가 봐요. 좀 덩치가 커지니까. 열린 공감 나간다 그러면은 걸러서 봐야죠. 왜냐? 예를 들어서 진실만 얘기하면 돼요. 진실만. 그런데 조금 더 사람들이 자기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국회의원들은. 유튜버들하고 어울리는 거 정말 정말 조심해서 신, 신중하게 해야 돼. 매불쇼 나가는 것도 그렇고 김어준 쇼 나가는 것도 그렇고 정말 정말 신중하게 해서 나가야 되는데 다 섞이고 어울려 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트럼프, 트럼프, 도널드 제이 트럼프. 아, 그러고선 중풍이 왔어요? 스트로크. 매불쇼에서 그냥 예능으로 보는 거지 그 정보를 그런 데서 얻는다는 것은 저, 정말 위험한 거예요. 어느 채널이든지. 기자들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 김어준 방송에서 봉지욱 기자가 뭐 개혁, 어, 검찰 개혁하는 거 그거를 막 얘기를 하니까 주진우도 막 못하게 하고 김어준도 못하게 막고 막 그러던 나가서 아우, 세상에. 봉지욱 기자는 자기 진실을 얘기하려고 말도 못 꺼내게 막 입을 막더라고. 그걸 왜, 왜 이러면서. 저가 제가 너무 좋아요? 제가 조, 제가 좋을 이유가 뭐가 있어요? 다정다감하지도 않고 말도 퉁퉁거리고 하고 맨날 욕이나 하고 앉아있고 과격하게 와 막 이러고. <laughs> 우리 조카가 조카 조카도 아니지 조카의 아이가 You are so mean, Auntie, you are so mean 나보고. <laughs> 이모 너무 못돼 먹었다고 나보고 You are so mean. 이놈아 이모가 왜 mean이야 mean은 내가 <laughs> mean이라는 게 못됐다 소리거든요. 나쁘다는 소리. You are so mean. 아, 최후는 사악하진 않아요. 그 사람은. 사악하고 막 이러지 않아요. 그냥 저처럼 정치 잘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냥. 그 사람이 왜 이렇게 크는지는 이해를 제가 못하겠어 솔직히. 그렇게 클 이유가 있나 그 사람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왜 크는지는. 그리고 또 그 사람의 운세겠죠. 지금 손을 잡을 수밖에 없는 처지가 와 있어요. 이 사람이. 누군가와. 우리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뭔가를 하려고는 하는데 그게 힘들어요. 그리고 건강도 안 좋고 완전히 구석에 내몰렸어요. 이 사람 자꾸 나오는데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한테다가 이 남자한테다가 아 이거 시진핑인가 보다. 시진핑하고 전쟁해요. 막 싸우자고 덤비고. 악착같이 공격을 또 누군가를 또 해요. 발목 잡히고. 이 여자는 누구야? 이 리딩에는 뭐 죽고 이러는 건 없어요. 큰 진실 터져나와요. 이거 내, 내가 생각할 때 앱스턴 파일 터져나오는 거 아닌가 싶어요. 앱스턴 파일 터져나오게 되고 뭔가 진실이 큰 게 터져나오게 돼요. 그, 그 뒤에는 어떻게 돼? 터져나오고 난 뒤에? 이 사람도 어, 시, 아, 이게 시진핑이 아니구나, 이 카드가. 계엄 설, 계엄 선포하라고 할 수도 있어요. 계엄. 어떤 새로운 거를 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돼요. 앞으로. 좀 이렇게 높은 지도자들 만나게 되고 꼼짝 못하게 돼요. 당분간.
결정을 못 지죠. 결정을 못 지어요. 결정을. 그게 한국일 수도 있고. 아니 뜯어먹을 나라가 없어서 한국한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자기네들한테 현대차가 미국 목표를 완전히 딱 접었대요. 아우, 재벌들이 정말 옛날에 난 재벌들 너무너무 꼴보기 싫었거든요. 이번에 하는 재벌들 이 모든 발걸음이 하, 이제서야 힘을 합쳐서 우리 국가를 삼성 이재용 회장도 그렇고 이재용 회장 아들은 그냥 미국 생활 접고서 딱 들어오고 참 뿌듯했어요. 그런 걸 보면서 그래 돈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국민들을 위해서 국민들 결국은 국민들이 있어야 그 사람들도 있는 것이고 또 현대차도 알았다. 이제 우리가 목표를 접겠다. 막 하여간 이재명 대통령이 잘할 거예요. 잘할 거예요. 대, 재벌들도 망하지 않게 분명히 힘도 많이 실어주고 잘할 거예요. 삼성, 현대 지금 잘하고 있, 믿고 가는 거라 그러죠. 맞아요. 대통령 믿지 않으면 누굴 믿겠어요. 그죠? 서로 믿고 서로 의지하고 결국에는 우리 민족밖에 없다는 거. 그리고 저는 그래요. 밉네 곱네 해도 그래도 북한은 우리 민족이에요. 솔직히 얘기하면. 김정은이가 아무리 미워도. 그런데 그 최충권인지 뭔지 걔는 세상에 정동영 그 의원님이 대통령 후보를 했던 분이에요. 그런데 따박따박 따박따박 젊은 게. 그러니까 그분이 설명을 하는데도 막 떠들어대다가 북한 주민이란 소리를 쑥 하고 실수로 한 거예요. 당신이 북한 주민이야! 국회의원들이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당신이 국, 북, 북한 주민이냐고. 그러니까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탈북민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다 들었는데? 우리가 다 들었는데 자기가 그런 말 한 적이 없대요. 자기는 탈북민이라 그랬대요. 야, 그냥 죄송합니다 그랬으면 그래도 괜찮네 인정하고 그렇게 봤을 거예요. 차라리 죄송합니다. 제가 습관적으로 이렇게 말이 나왔습니다. 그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했으면 그 사람들이 공격하겠어요? 근데 북한에서 온 애기 때문에 잘못하면 곡사포 맞아 죽으니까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대통령 후보였던 분이에요. 어디서 짓따위가. 북한 출신들은 하, 정치에 나와가지고 하지 말아야 돼요. 정치 해주게 해주면 밥, 밥 자리 깔아주면 안 돼요. 공, 공산당, 공산주의에서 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북한에서 범죄를 집은, 지은 집안인 줄 모르잖아요, 우리는.
아 그래요? 최욱을 함부로 생각하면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느낌적으로 그렇게 최욱이 사 사악하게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근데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가? 그것까지는 뭐 알 수가 없죠, 제가. 이제 서영교 의원. 제가 저번에도 서영교 의원 리딩 했었을 때 되게 안 좋게 나왔을 거예요. 한번 더 볼게요. 최욱이 나쁜 사람으로 보이진 않아요. 정동영 의원 저는 괜찮은데 어떤 분이 뭐 그때 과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엔터테이너가 맞는 말이에요. 맞아요. 아 최욱이 형이 엠비씨 기자예요? 어쩐지 줄이 있으니까는 방송을 했겠지. 나는 그냥 아 여우죠. 윤석열 처음 대통령 되고 나서 막 사람들이 비난하니까 막 겁을 먹고 막 못하게 막고 이랬었어요. 근데 나중엔 너무 막 그 나쁘게 하니까 인제 되치기 당하게 됐어요. 왜? 서영교. 형이 기다예요. 그 기다가 뭐예요? 더러운 물 들었어요? 그건 모르지 우리가. 더러운 물이 들었는지. 사악하게 보진 않았어요 전. 취재 편의점? 난 그 장윤선 기자도 별로예요 솔직히. 그럼요. 그 쇼 그런 그런 거는 서영교. 서영교 의원이 그래도 어찌 됐든 지금 잘 싸우고 있는데 곤란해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욕심을 버려야 돼요 다들. 욕심 버리고 일 잘하다 보면 국민들이 저절로 그 자리에 다 앉혀줘요. 이사 가나 이분? 집안에 무슨 문제 있을 수도 있어요. 좀 어려운 일 있어요. 배신당했거나 실망하거나 상처받았어요. 그리고 이 남자가 내가 생각할 때 이 남자가 최혁진인가 보네. 누구한테 뒤통수 당했어요? 아 고립된다 그랬어요? 그건 맞을 거예요. 어 이 남자가 그 서영교 의원하고 엮인 사람일 거예요, 이 사람이.
저는 거의 보는 방송이 이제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요. 아, 이게 최혁진인가 보다. 이 사람이 그럼 그 카드가. 이 사람이 좀 좋지 않은 짓을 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서영교 의원한테. 그리고 지금 뭔가 수습을 해야 되는데 새로 뭔가를 시작을 해야 돼요. 수습하기 위해서. 근데 그게 힘들어져요. 아, 이분 되게 안 좋아요. 사고 생겨요. 큰 사건 터져 나와요. 그리고 이 사람이 누구지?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일 수도 있고. 근데 이 남자가 누구지? 연관된 사람들인 것 같아요, 다. 이것도 의원 중에 한 사람일 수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은 아니에요. 걱정 되게 해요, 앞으로. 진실 크게 터져나오고. 끝에 가서는, 길게 가서는 괜찮아져요. 근데 고생 좀 할 거예요. 엄청 큰일 생겨요. 자리가 흔들흔들 하던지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